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엘칸토 마쯔 남성 소가죽 샌들이 놀라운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샌들을 71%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고급 소가죽 소재 2.5cm 굽으로 시원하고 멋스럽게 여름을 즐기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4위입니다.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발을 감싸는 편안함. 다된데 남성 샌들이 20% 할인된 22,800원에 여름철 시원하게 사무실에서도 멋스럽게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엘칸토 남성 소가죽 Y스트랩 샌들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샌들을 71% 할인가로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행텐 여성 푹신푹신 컴포트 샌들이 놀라운 가격으로 발을 편안하게 감싸는 벨로크 샌들을 41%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28,310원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엘칸토 여성 샌들 인텐스 웨이브 스트랩 샌들이 놀라운 할인가로 81% 파격 할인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누리세요. 2.5cm 굽으로 안정감 있는 착용감을 경험하세요.